지나가던 길목에서 뼈만 남은 채 쳐다보던 검은 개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간 여성은 안쓰러운 마음에 먹을 것을 내밀었는데요. 얼마나 오래 먹지 못했는지 온몸을 떨며 기력이 없어 보였죠. 자신을 챙겨준 게 고마운지 마음을 연 녀석은 조심스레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여성은 녀석을 차에 태워 데려가기로 했는데요. 그 전에 먼저 병원에 들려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녀석의 상태가 매우 심각했고 즉시 입원을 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는데요. 그렇게 녀석의 집사가 되기로 한 여성은 타이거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죠. 다행히 일주일이 지나 퇴원이 가능하다는 소식에 한달음에 달려갔습니다. 기력을 점점 회복한 녀석은 밥을 잘 먹기 시작했는데요. 자신을 챙겨준 여성 옆에 다가와 고맙다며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죠. 그렇게 하루하루 건강을 되찾아가는 타이거의 얼굴엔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뼈만 보이던 몸에도 점점 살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간지 철철나는 모습의 여성은 가끔 심쿵한다는데 이제는 자신을 따뜻하게 지켜준 그녀 곁에서 평생 보디가드가 되었다네요.